왜 나는 이 사람을 따르는가? 나가마쓰 시게히사. 3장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애쓰는 이유. 눈칫밥 먹이는 리더와는 겸상도 안 한다. 리더로 살다 보면 다양한 사건을 마주한다. 리더의 일은 이론과 논리만으로 진행되지 않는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 치 앞도 모르기 때문에 리더는 항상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예를 들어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이 있는 상황에서 업무상 충돌이 발생했을 때 부하 직원에게 화풀이하거나 불쾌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은 리더로서 그릇이 작음을 스스로 드러내는 것과 같다. 그 사례를 하나 말해주겠다. 중소기업을 함께 경영하는 남매를 알고 있다. 장사 수완이 좋은 누나가 23살 때 혼자 창업해 남동생과 운영 중인 회사다. 누나는 놀라울 정도로 차분하지만 심지는 강하다. 남동생은 활기차고 개구진 청년이다. 어느 날 내가 누나와 대화를 나눈 도중에 남동생이 상기된 표정으로 사무실에 들어왔다. 거래처와 문제가 발생했는지 누나에게 거의 분풀이하듯 보고했다. 보고를 들은 누나는 남동생에게 어떤 지시를 내렸지만 남동생은 전혀 따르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자 누나는 깜짝 놀랄 정도로 남동생에게 화를 냈다. 남동생은 누나를 노려보며 씩씩거렸다. 누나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남매 간의 싸움을 말없이 듣고만 있었다. 이거 진정되려면 시간 좀 걸리겠어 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손님이 들어왔다. 그러자 누나는 바로 조금 전까지 불그락 푸르락 하던 게 마치 거짓말인 것처럼 어머 오랜만이에요. 어서 오세요 라며 얼굴 한가득 미소를 지은 채 손님을 맞이했다. 나는 그녀의 급작스런 태도 변화에 깜짝 놀랐다. 그에 비해 남동생은 여전히 화가 가득한 얼굴로 사무실을 박차고 나갔다. 직원들은 그의 표정을 살피며 눈치를 봤다. 사장이 그런 얼굴을 하면 나라도 눈치를 볼 것이다. 손님이 간 뒤 나는 누나에게 물었다. 화가 많이 나셨던데 어떻게 표정이 금방 바뀌세요? 그야 다른 사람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일이잖아요. 저는 남동생과 싸운 거고 주변에는 아무 피해가 없어야죠. 그녀처럼 감정적이지 않은 리더는 부하 직원에게 안정감을 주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한다. 부하 직원은 리더 본인의 생각하는 것보다 리더의 표정이나 기분을 살핀다. 리더의 감정은 조직 전체의 분위기를 좌우하기도 한다. 리더의 잦은 감정 변화는 어떤 의미에서 조직 운영의 가장 큰 걸림돌일 수 있다. 내가 인생의 스승으로 따르는 분이 늘 하던 말씀이 있다. 리더라면 자신의 기분은 자신이 알아서 조절하라. 그렇다. 조직의 안정감은 리더의 안정감에서 태어나는 것이다. 사람들은 리더의 말은 귀담아 듣지 않지만 행동은 꼭 따라한다. 제임스 볼드윈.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동기, 그냥 좋아서. 사람의 행동에는 동기가 필요하다. 동기를 유발하는 요소로는 크게 두 종류가 있다. 아니, 사실 두 종류밖에 없다. 하나는 사랑, 또 하나는 두려움이다. 사랑은 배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신뢰를 바탕으로 한 소통을 기본으로 한다. 한편 두려움은 명령이나 상벌로 사람을 관리하는 방법이다. 사람의 호감을 사는 사람은 당연히 사랑의 동기부여를 주로 이용한다. 즉 사랑이 있는 사람이 사람을 끌어당긴다. 당신이 사랑의 동기부여를 이용할 수 있다면 주변 사람들은 언제든 당신을 위해서 기꺼이 애쓸 것이다. 반대로 공포의 동기부여를 이용한다면 겉으로는 당신을 따르더라도 틀림없이 속으로는 미워하고 있을 것이다. 이 두 가지 동기부여는 연애, 육아, 비즈니스 등에도 적용할 수 있다. 큰 소리로 야단치거나 폭력을 휘두름으로써 애인이나 아내, 자식 또는 부하 직원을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게 하려는 사람은 두려움의 동기부여를 이용하는 전형적인 유형이다. 피라미드형 조직에서 이런 경향이 주로 나타난다. 내 말대로 해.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불이익이 돌아갈 거야. 이처럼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부하 직원에게 협박이나 다름없는 지시를 내리는 조직은 많다. 꼭 말이 아니더라도 따르지 않았을 때의 보복을 넌지시 알림으로써 위협한다. 피라미드형 조직을 선호하는 사람은 두려움의 동기부여를 이용해야 조직이 성립된다고 믿는다. 하지만 역사 속 권력의 변천을 돌아보면 피라미드형 조직은 오랫동안 유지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다. 약자였던 부하가 성장하면서 점차 두려움의 동기부여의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이다. 그 시점부터 균형이 깨지기 시작하고 결국 피라미드는 붕괴되는 것이다. 사랑으로 동기를 부여한 조직은 조직의 형태를 아무리 변형해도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사랑으로 움직이는 구성원들은 그저 이 사람이 좋아서, 이 회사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행동하기 때문이다. 이런 분위기가 확립된 팀이라면 딱히 세심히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도 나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는다. 성과는 확대되고 팀으로서도 아주 매력적인 분위기를 띠게 된다. 이 세상 최고의 동기는 그냥 좋아서다. 사람들은 사회 속 다양한 원칙의 틀에 갇혀 살지만 어떤 원칙도 그냥 좋아서를 이기지 못한다. 요컨대 사람의 호감을 사는 힘만큼 강력한 매력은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이 어떤 동기부여 방식으로 사람을 대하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사람을 움직이는 리더의 파장. 이 책을 읽는 사람이라면 아마 부하 직원이 최소 한두 명은 있을 것이다. 가령 부하 직원이 실수를 저지르거나 당신 뜻에 따르지 않을 때 다른 부하 직원 앞에서 그 사람의 험담을 한 적이 있는가? 경영자들끼리 이야기를 하다 보면 반드시 직원이 화제에 오르곤 한다. 회사의 보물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고 직원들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은 대부분 리더가 가지고 있지만 막상 그렇다면 회사에서 직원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선뜻 대답을 못하는 리더가 많다. 당신은 어떤가? 오늘도 회사를 위해 일하고 있는 직원들과 어떻게 소통하고 있는가? 사업을 번성시키기 위해 어떤 마음으로 직원을 대하고 있는가? 많은 경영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깨달은 점이 하나 있는데 번성하는 회사의 경영자들은 대부분 직원들에게 진심으로 고마워한다는 사실이다.
겉으로만이 아니라 진심으로 모두 직원들 덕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이는 성공한 리더들의 공통점이다. 진심을 담아 고맙다고 말하는 리더에게는 누구나 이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것이다. 현재 나는 경영자의 입장이지만 만약 직원의 입장이라면 그런 리더 밑에서 일하고 싶을 것 같다. 반대로 저 친구는 쓸만해, 저 친구는 안 되겠어 라며 마치 직원을 장기말 다루듯이 여기는 경영자도 많다. 만약 당신이 그런 경영자 밑에서 일한다면 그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싶을까? 틀림없이 의욕은 떨어지고 기대 이상의 업무는커녕 기대만큼도 일하지 않게 될 것이다. 리더가 말하는 저 친구는 안 되겠어 라는 말은 남을 행동하게 하는 재능이 없어 라며 자신의 역량 부족을 시인하는 것과 같은 말이다. 게다가 직원이 일을 안 한다, 쓸만한 녀석이 안 들어온다 라며 불만을 토로하는 리더는 제 얼굴에 침을 뱉고 있는지도 모르는 무식한 리더다. 부하 직원은 리더가 뿜어내는 파장에 반응한다. 사람은 매력적인 무언가를 위해 자신의 열정을 쏟는다. 그 대상이 한 조직의 리더라면 부하 직원은 본인의 평소 실력 이상의 능력을 발휘한다. 왜냐하면 사람이 좋아서 그를 돕고 싶고 그에게 인정받고 싶기 때문이다. 당연한 말이지만 리더가 직원에게 고마워하면 직원도 리더에게 고마워한다. 좋은 리더가 되려면 열심히 일하는 직원에게 고마워하는 일부터 시작해야 한다. 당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직원은 당신의 독이 되기도 하고 보물이 되기도 한다. 리더의 조건이요? 저 사람과 일하고 싶다. 저 사람과 밥 먹고 싶다. 저 사람을 만나면 힘이 생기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인물이지요. 제임스 버그. 밝은 미래를 비추는 리더의 말. 부하 직원은 겉으로 티는 안 내지만 리더의 사소한 말과 행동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리더가 무심코 던지는 직원과 회사에 대한 이야기에 촉각이 곤두서 있기 때문에 리더는 가벼운 농담일지라도 조심스럽게 내뱉어야 한다. 리더가 자꾸만 회사의 미래가 불안하다는 듯한 뉘앙스로 말한다거나 직원에게 대놓고 개인적인 호감이나 비호감을 표현한다면 따르는 사람의 입장은 어떻겠는가? 직원 개인도 어떠한 꿈을 품고 이 조직에 몸담고 있을 터인데 리더라는 사람이 자신을 따르고 있는 사람에게 조직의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떠드는 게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모습인가. 구성원의 시야와 리더의 시야는 애초에 다르기 때문에 상황을 받아들이는 감각에도 극명한 차이가 난다. 리더는 기본적으로 주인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쉽게 흔들리지 않지만 일정한 보상을 받으며 일하는 구성원은 리더보다 훨씬 더 쉽게 마음이 흔들릴 수 있다. 리더가 흔들리면 아랫사람은 그 세 배는 더 흔들린다는 걸 명심해야 한다. 물론 리더 역시 기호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직원과 그렇지 않은 직원이 있을 수 있다. 때로는 누군가에게 자신의 고충을 털어놓고 싶을 때도 있고 마음을 알아주는 내 편이 있기를 바라기도 한다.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다. 하지만 그 대상이 당신이 이끄는 조직의 구성원들이어서는 안 된다.
구성원들 입장에서는 차별을 받는다고 느낄 수 있고 파벌을 만든다고 오해할 수 있다. 왜냐하면 자신감이 없는 리더일수록 남을 나쁘게 말해서라도 자기 편을 만들려고 하는 법이기 때문이다. 어지간하면 부하 직원 앞에서는 큰 고민 없는 태도를 취하는 게 좋다. 차라리 조직과 최대한 관계가 없고 자신보다 경험이 많은 상사에게 상담하는 게 낫다. 리더의 자리는 조직을 위해서 티내지 말아야 하는 것이 많은 자리다. 나는 지금까지 좋은 선배와 스승을 삼을 만한 리더들을 많이 만나왔지만 그들 중 나에게 자신의 조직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얼마 전 한 경영자 선배와 오랜만에 술자리를 할 기회가 있었다. 5년 만이었다. 나와 비슷하게 경영과 집필, 강연 활동을 병행하는 선배라서 종종 전화로 자문한 적도 많다. 선배가 술을 마시면서 물었다. 너 지금 나이가 몇이지? 39입니다. 나는 뻔하게 젊어서 부럽다 정도의 반응을 기대했는데 돌아온 반응은 예상과 전혀 달랐다. 뭐? 아직도 30대야? 고생이 많겠구나. 40대가 얼마나 좋은데 어서 진입하렴. 내가 아는 분은 50대가 훨씬 좋다고 하더라. 나는 막연히 나이 드는 게 싫기만 했는데 선배의 말 덕에 조금은 기대감이 생겼다. 이처럼 밝은 미래를 비춰주는 말은 실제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당시에는 큰 힘이 된다. 어차피 앞날은 예측할 수 없는데 굳이 부정적인 미래를 말할 필요는 없다. 능력 있는 리더가 되려면 먼저 스스로 감정을 다스리는 능력부터 길러야 한다. 감정 조절을 못해 직원에게 쏟아내는 한심한 리더가 되지는 말자. 좋은 리더는 구성원들이 변방이 아닌 핵심에서 일하고 있다고 느끼게 해준다. 프레드 코프만.